서울 아파트 시장은 겉보기엔 역대급 불장처럼 보이지만 실상은 거품의 정점이자 마지막 국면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칠월부터 전세대출 보증한도 축소 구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와 스트레스 디에스알 적용 등으로 실수요자의 대출 여력이 급감하고 있어 조정장이 불가피하다는 전망이 나옵니다. 실제 유월 서울 아파트 거래량은 약 사천 건으로 전월 대비 급감했고 송파구는 월 백팔십 건으로 일 년 전의 수준, 서초구도 유사한 흐름을 보이며 거래 위축이 뚜렷합니다. 가격 상승은 심리적 요인과 정책 효과에 따른 일시적 현상일 뿐이며 실수요는 이미 고갈된 상태입니다. 삼 기 신도시는 토지보상 구십구 퍼센트, 지장물 철거 구십오 퍼센트 이상 진행돼 정부가 마음만 먹으면 공급을 확대할 수 있는 여건이며 분양가를 원가 수준으로 낮추라는 요구도 커지고 있습니다. 지방시장은 대구, 세종, 부산 등에서 하락세가 지속되고 있으며 수도권도 서울발 반등이 거래량 없이 일시적으로 나타난 것에 불과해 하반기 재하락 가능성이 큽니다. 근본적으로는 소득은 정체된 반면 금리는 이에서 세 배 상승했고 제조업체 절반이 이자도 감당 못하는 등 실물경제는 취약합니다. 이 상태에서 자산 가격만 상승하는 현상은 지속 불가능하며 정부가 공급 확대와 실수요 중심 정책으로 전환하지 않으면 큰 폭의 하락이 불가피합니다. 국토교통부에서 제공된 최근 자료로 직거래가 아닌 중개거래된 아파트만 정리하였습니다. 서울시 성동구 금호동사가 힐스테이트 서울숲리버입니다. 이천십팔 년 준공 육백육 세대, 전용면적 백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십팔억 오천만 원에서 최고액 이십팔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유월 이십삼억 삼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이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서울시 성동구 하왕십리동 텐즈힐 일 단지입니다. 이천십오 년 준공 천칠백이 세대, 전용면적 백이십구 점 삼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구억 육천칠백만 원에서 최고액 이십삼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유월 이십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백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서울시 성동구 금호동 이가 래미안 아이리버입니다. 이천십이 년 준공 팔백사십칠 세대, 전용면적 백십사 점 삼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팔억 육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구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유월 십칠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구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서울시 성동구 금호동사가 서울숲 푸르지오입니다. 이천칠 년 준공 팔백팔십팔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오억 삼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팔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유월 십오억 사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백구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서울시 성동구 행당동 행당브라운스톤입니다. 이천오 년 준공 이백팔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오억 팔천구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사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유월 십이억 칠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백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서울시 성동구 마장동 대성유니드입니다. 이천사 년 준공 이백사십팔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칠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사억 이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억 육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유월 구억 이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백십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서울시 성동구 응봉동 서울숲 리버그린 동아입니다. 이천삼 년 준공 삼백칠십오 세대, 전용면적 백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오억 삼천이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팔억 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유월 십오억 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백팔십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서울시 성동구 금호동 일가 벽산입니다. 이천일 년 준공 이천구백이십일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사억 팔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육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유월 십삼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백칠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서울시 성동구 금호동사가 대우입니다. 이천일 년 준공 천육백팔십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오억 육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칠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유월 십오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백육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서울시 성동구 송정동 건영입니다. 이천 년 준공 사백사십칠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삼억 팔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억 팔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유월 팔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백삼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서울시 성동구 행당동 대림이 편한 세상입니다. 이천 년 준공 삼천사백사 세대, 전용면적 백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육억 원에서 최고액 십칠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유월 십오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백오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서울시 성동구 성수동 일가 서울숲대림입니다. 이천 년 준공 삼백칠십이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육억 이천만 원에서 최고액 이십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유월 십칠억 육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백팔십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서울시 성동구 성수동 일가 동아그린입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준공 삼백삼십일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사억 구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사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유월 십억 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백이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서울시 성동구 마장동 현대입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준공 천십칠 세대, 전용면적 백삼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오억 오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오억 구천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유월 십이억 삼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백이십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서울시 성동구 응봉동 신동아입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준공 사백삼십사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삼억 사천팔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억 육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유월 팔억 삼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백삼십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서울시 성동구 성수동 일가 서울숲 성수현대입니다. 천구백구십 년 준공 이백십칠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오억 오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칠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유월 십사억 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백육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서울시 성동구 하왕십리동 한신무학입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준공 사백팔십 세대, 전용면적 백십사 점 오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사억 구천칠백오십만 원에서 최고액 십삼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유월 십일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백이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서울시 성동구 옥수동 극동입니다. 천구백팔십육 년 준공 구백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육억 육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칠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유월 십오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백삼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서울시 성동구 옥수동 한남하이츠입니다. 천구백팔십이 년 준공 오백삼십오 세대, 전용면적 팔십칠 점 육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팔억 천만 원에서 최고액 이십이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유월 십육억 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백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